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laughs> 재밌는 말씀 해드릴게요. 아니, 뭐가 재밌는 거냐면요. 이 파이코인, 이 덱스하고 에이엠엠 있잖아요. 이게 엄청난 혁명이더라고요. 어, 이 앞으로 파이 DEX 때문에 파이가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것 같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올 것 같아요. 파이 덱스가 아직 본격화는 안 됐죠. 그, 저도 몰랐는데 파이 가격을 보다가 보니까 어떤 친구가 참 예쁘게 이렇게 잘 만들어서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파이덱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뭐 일반적인 얘기를 해갖고 잘 특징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말은, 글은 그렇게 썼지만 이게 분명히 뭐가 있는 것 같다 그래갖고 제가 다른 덱스 거래소와, 아, 덱스 거래소 랭킹과 이 지금 파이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거 그랬더니 두 가지, 그러니까 완전히 음, 파이덱스가 앞으로 암호화폐의, 하, 암호화폐의 가장 큰 거래소가 될 것 같아요. 파이덱스가. 오케이, thank you. 정말 완벽하게 멋져. 제가 이거 찾아서 했는데 이거를 말씀드릴게요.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이렇게 이제 그 파이 DEX 한 게 되면은, 어, 덱스 거래소 했을 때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를 뭐 동영상을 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저도 그냥 잘 안 받고 다른 유튜브들이 올려놓은 거 그냥 봤지, 실질적으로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왜 어마무시한 이게 큰 혁명인지는 이 친구 글을 보다가 알게 된 거예요. 이 친구 글에는 내용이 없어요. 이 친구 글이 뭐냐면 파이덱스가 이제 파이덱스, 파이 네트워크 mainnet에 불을 지필 거다. 이게 파이덱스 거래소를 하고 지각 변동을, 암호화폐 생태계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다. 이게 엄청난 지각 변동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어, 이게 DeFi 생태계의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다. 사실 이 친구가 얘기한 것 중에 암호화폐 생태계의 지각 변동 일으킨다. 이거 DeFi 생태계의 게임 체인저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제 설명한 거 보게 되면 mainnet 추진력, 분산형 파워, 사용자 중심 설계, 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네트워크 효과, 시장 전망, 요렇게만 나와 있어요. 이거도, 이거를 근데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심하죠. 아니, 뭐 이런 거야 뭐 어디 봐도 다 아는 거니까. 근데 이 친구가 했던 말 중에 정말로 이거는 게임 체인저다. 이거 게임 체인저다. 이거. 이거 지각 변동 일으킬 거다. 어마무시한 거다. 라는 게 왜 어마무시한 건지를 제가 한번 찾아본 거죠. 찾아봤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아직은 파이도 덱스가 그 저기 testnet이기 때문에 Pi DEX 미국 거주자들도 사용 가능할까요? 우리는 다 알죠. 당연히 미국 거주자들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 알죠. 그런데 DEX 거래소 순위 일 위부터 육 위까지 중에는 미국 거주자들은 사용이 불가능한, 미국 정, 미국 정, 미국한테 찍히면 뭐가 문제가 되니까 미국 거주자들은 사용이 불가능한 DEX 거래소 랭킹 육 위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앱에서 사용 가능. 우리는 당연히 모바일 앱에서 DEX 되잖아요. 근데 지금 DEX 거래소 많은 것들이 모바일 앱에서 사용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DEX, 우리 파이는 사이트에서 직접 암호화폐를 구입할 수 있잖아요. 지금 뭐 일월 이십팔 일 이후에 뭐 오케이엑스 거래소도 이게 한국, 한국에 이거래서 그냥 그러면 사이트에서 암호화폐 구입할 수 있죠. 그런데 암호화폐 사이트에서 직접 암호화폐 구입할 수 없는 거래소가 랭킹 삼 위인가 있어요. 데스크탑 버전 파이 당연히 만들겠죠. 파이 데스크탑 버전이 당연히 되겠죠. Slippage 가능성. 처음에는 slip, 이거는 slippage 가능성은 파이의 여기에 slippi, slippage 가능성을 줄인다라는 거는 파이 DEX 거래소 내용에도 나와요. Slippage라는 거는 뭐냐면 주식 보통 하는 걸 하는데 내가 원한 가격과 다른 가격에 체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게 이십사 시간 되고 막 이렇게 움직이다가 보니까 가령 뭐 파이다 그러면 지금 뭐 십팔, 지금 뭐 십팔 점 뭐 얼마다 그러면은 아유 십팔 센트에 사나 뭐 이십 센트에 사나 그러면서 이제 어, 넣는데 내가 원하는 가격과 다르게 시장가로 넣는다든가 하게 되면, 근데 지정가로 하게 되면 그러, 그러면 지금 십팔 점, 십팔 점 이공인데 뭐 팔자는 십팔 점 이오다. 그럼 이오를 사면 안 사죠. 지정가로 하면 안 사죠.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가, 그 주문 가격과 체결 가격이 자꾸 달라지는 거. 이게 slippage 현상인데, 이 slippage, 이, 이것도 slippage 가능성도, slippage 가능성이 DEX 거래소는 커도 커도 너무 커. 거래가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미국 거주자들도 사용이 안 되고 모바일 앱에서 안 되고 사이트에서 구매가 안 되고 데스크탑 버전도 없고 slippage 가능성도 크고, 이게 현재 DEX 거래소 랭킹 일 위부터 육 위까지 가진 문제들이에요. 파이는 지금 이거를 준비하고 있겠죠. 당연히. 보세요.
이제 파이 거래 보게 되면 여기 reduced slippage라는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그러니까 어, slippage를 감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측 가능한 거래죠. 이게 이게 요것도 이제 말씀드릴 거지만 지금 DEX 거래소 이용하면은 이 친구 여기도 이제 다 나와요. 여기 다 나오고 파이에 파이에 여기에서도 다 어, 여기에서도 다 나오는데 이거 공통적으로 이런 처음에는 이런 얘기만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어, 암호화폐에 대한 완전한 소유권과 통제권을 유지할 수 있죠. 자기 지갑에서 하니까. 그 다음에 거래소 개입 없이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직접 거래할 수 있, 있죠. 우리 뭐 당근 뭐 이런 것처럼. 거래 수수료가 일반적으로 중앙화 거래소보다는 저렴하죠. 하드웨어 지갑과 연동해 더욱 안전한 거래 환경을 구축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인데 이 얘기만 이 친구도 했는데 제가 이 친구가 하도 이게 무슨 어, 게임 체인저다, 이게 지각 변동을 일으킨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단점은 뭐야? DEX 거래소들의 단점은 뭐지? 그러면서 단점을 본 거예요. 단점을 봤더니 일단 유로 달러 등으로 직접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없음. 그렇죠? 어, 코인으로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뭐 그러니까 법정화폐로 안 되고 개인 키의 보안을 직접 책임져야 함. 이거는 뭐 파이도 당연히 한 거고. 그다음에 초보자에게는 이제 바, 이렇게 바꾸는 거, 이 기능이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차피 이거보다 더 복잡한 과정을 이 파이 하시는 분들은 아유 여기 파이 이거 처음에 뭐 KYC 하고 할 때 전국에서 박카스 들고 할아버지 할머니들 여기 오셔갖고 다 그런 거 다 했는데 정말로 본 게임에 딱 들어가서 DEX 거래소 하려면 다 하시는 거죠. 뭐 또. 이번에 오실 때는 박카스 말고 비타 오백을 사올지 몰라도 그런 거를 다 넘어서신 분들이라는 거죠. DEX 거래소. 그래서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slippage가 slippage는 내가 주문한 가격과 실제 체결된 가격의 차이를 의미한다. 예를 들어 주식을 천 원에 매수하려고 했는데 천백 원에 주문이 체결된 경우 백 원의 slippage가 남았다. 예상치 못한 비용이죠. 근데 천 원에 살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천백 원에 사지? 시장가 주문을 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인기 있는 거래소 랭킹, 보통 거래소 순위, 이게 파이에서 거래소 순위 자체를 우리는 시가총액으로 안 하겠다. 코인의 가치를 시가총액으로 안 하겠다라는 소리를 파이에서 공개적으로 한 거예요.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파이가 왜 유통량으로 봐야지 왜 총 발행량으로 하느냐. 지금도 뭐 파이가 뭐 천억 개다 뭐 어쩌게 지금 잠재돼 lock up돼 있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한다라는 거죠. 왜 유동량 유동성으로 안 하고 앞으로 발행되거나 예탁원에 맡겨져 있는 것까지 갖고도 하느냐. 그러면서 이게 이제 혁명인데요. 그게 아주 중요한, 여기에서 중요한 건데, 이 DEX 거래소 하면서 DEX 거래소를 하게 되면 그게 없다. 철저하게 거래된 거로 실거래량 위주로 모든 토큰의 가치가 나온다. 두 가지 얘기해요. 그 다음에 도메인 얘기를 해요. 두 가지 얘기를 해요. 그, 그래서 그걸 알고 나면 어머나 정말로 이게 엄청난 지각 변동이고 엄청난 게임 체인저고 이게 화폐혁명의 시작이 바로 덱스구나 라는 거를 아시게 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글을 쓴 사람 거를 보다가 이 글의 이면에서 제가 발견하게 됐다라는 거죠. 에, 에, 얘기를 하면 이런 거죠. 그래서 다시 보게 되면 베스트 월릿이라는 게 이제 제일 큰가 봐요. 여기는 안전하고 직관적인 지갑 덱스인데 암호화폐 거래소와 self custody, 이거 수탁 기능이죠. 암호화폐 수탁 기능을 제공하는데 베스트 월릿이 제일 지금 큰가 봐요. 그런데 얘네가 문제가 뭐다? 데스크탑이 없다. 데스크탑이 없다. 그리고 얘네가 장점이 뭐 KYC 없이 거래 가능, 거래 가능하다고? 익명성 보장이 된다고? <laughs> 파이는 이런 걸 상, 그래서 베스트 월릿이 바로 이 무기명, 익명성 때문에 큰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파이의 기본 철학하고 어긋나. 데스크탑 버전은 없어, 얘네는. 데스크탑 버전은 없어. 이게 일 위가. 그 다음에 이 위가 이제 유니스왑인데, 유니스왑의 문제가 바로 slippage 발생 가능성이 너무 커. 파이는 공개적으로 우리는 slippage 발생 가능성을 낮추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 장점은, 얘네들 뭐 유니스왑, 유니스왑이 가든, 가진 장점은 파이는 다 커버할 거고, 이 단점도 이거를 분명히 언급하고 지나갔으니까 분명히 기존의 DEX 거래소들을 다 봤을 거라고요. 야, 이 DEX 거래소 얘네들이 지금 이러이런 게 빠졌구나. 그래서 이제 완벽한 DEX 거래소를 만들다가 보니까 testnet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삼 위가 레이디움이라는 데인데, 이건 솔라나에서 하는 거, 솔라나와 관련이 있는 건데 모바일 앱이 없네. 모바일 앱이 없고 솔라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영향받기 쉽네. 가격 하락 위험 존재. 파이 덱스는 중간에 자기가 인출만 안 하면 손해 안 나죠. 나중에 다 메꿔지니까 유동성 풀에 의해서. 그리고 파이는 지금 바닥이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하락 위험을 순간적으로 놓고 보면 있을 수 있지만 맥시멈 일 년만 놓고 봐도 가격 하락 위험이 없어지는 거죠. 근데 기존의 거래소가 어떤 거는 데스크탑이 안 돼, 어떤 건 모바일 앱이 안 돼. 일 위, 일, 이, 삼 위가 이 모양이에요.
그리고 사 위가 오르카인데, 오르카라는 데인데 오르카는 오르카도 보니까 모바일 앱이 없어. 오 위가 우리들 다 아는 쿠코인인데 삼천만 명 이상과 함께 구백 개 이상을 하는데 이 쿠코인이 미국 거주자들은 <laughs> 사용 불가야. <laughs> 중국 거지만 미국 거주자들은 사용 불가야. 쿠코인은 많이 아시잖아요. 그 다음에 에어로드롭, 여기 모바일이 안 돼. 일 위부터 육 위까지의 단점, 이거를 지금 다 일 위부터 육 위까지의 단점을 파이는 지금 파이덱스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거주자들도 사용 가능하게 할 거고, 모바일 앱에서 당연히 되고, 사이트에서 직접 암호화폐 구매할 수 있고, 데스크탑 버전 있고, slippage 가능성 감소, 이렇게 나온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중앙화 거래소, 음, 뭐 박현주회장도 로빈후드 거래소 인수한다 그러는데 그건 알더블유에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노린 거고 했지만, 아무튼 중앙화 거래소들은 지금 바이낸스도 그렇고 쿠코인에서 뭐 바이낸스가 뭐건 지금 다 못하게 하는 거로 봐서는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중앙화 거래소들이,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사장이 일 인 데모도 하고, 어이구 저기 뭐냐 그 클래리티 법 하면 안 됩니다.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 권한을 너무 축소했습니다. 지금 급한 거죠. 투명하지 않으니까. 공시 의무도 없이 몇 년 동안 막 해왔으니까. 그래서 이 지금 기존의 씨이엑스 거래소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덱스 거래소 쪽으로 가는데 이 덱스 거래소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문제를 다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다 준비해서 지금 패를 내놓는 건데, 이게 파이코인인데 정말 화폐혁명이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파이, 파이 그 사이트에서 나온 거거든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저도 처음만 봤는데 이게 페어로 한다. 그러니까 파이코인과 어떤 암호화폐 쌍으로 한다. 쌍으로. 그러니까 파이가 중심이고 쌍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덱스 거래소는 없죠. 생태계가 다들 그렇게 안 되니까. 솔라나에서 하는 것도 솔, 이, 가령 파이에, 파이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서로 되는가? 안 그러면 파이와, 파이와 비트코인 되고 파이와 이더리움 되고 파이와 리플 되고 뭐 어떻게 조합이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페어로 간다. 짱으로 가, 짝으로 간다. 파이 표시 쌍.
파이 표시 쌍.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여기서 이제 처음에 이렇게 얘기 나온 다음에 중요한 얘기는 그 다음에 나오더라고요. 개선된 구성, 사용자 인터페이스, 이거는 뭐 아까 얘기한 저 친구가 얘기한 거나 똑같아요. 어디나 나온 거나 똑같아요. 정말 중요한 얘기가 밑부분에 나오더라고요. 이게 파이 중심 페어링, 개선된 유동성, 조직화 이렇게 음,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정말 중요한 얘기. 이렇게 되면은 토큰이 가격 변동성이 감소하게 되고 쌍으로 하게 되면 slippage 감소가 되고 공개적으로 얘기했죠. 이거 시장 조작에 대한 저항력이 없어지고 신뢰할 수 있는 가격이 되고 이렇게 지금 실험적 차원에서 할 수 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는 도메인 검증이에요. 기존에는 블록체인 주소만 연결이 돼 있어서 대부분 사람들이 해석하기가 평가하기 어려웠다. 파이는 케이와이비, 케이와이씨를 철저하기 때문에 이게 파이에서 우리가 당근 거래 같은 거 할 때 상대방의 신뢰성을 안 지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덱스에서도 그런 게 많은데 우리 파이는 이메일, 이메일 검증도 하잖아요. 이메일 검증, 전화번호 검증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파이 브라우저 상에서 할 때는 이 도메인과 도메인 이름을 쓸 수 있다. 해당 토큰이 실제로 도메인을 관리하는 담당자에 의해서 발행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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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태까지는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여기 제일 위, 일 위 거래소가 케이와이씨 거래 없이 익명성, 이건 끝났다라는 거죠. 이런 건 이제 더 이상 존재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저건 말이 안 되죠. 예전에는 저렇게 해도 좋은데 저렇게 하면 우리나라도 이제 금융실명제 되기 전에는 세금을 두 배, 세 배 냈죠. 그런데 세금도 안 내면서 저 짓을 한다? 어, 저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세상이 이제 투명해졌으니까. 그래서 이게 파이는 이 도메인 검증으로 점점 투명해지는 사회로 간다라는 거죠. 이제 DEX 및 에이엠엠 인터페이스 모든 토큰은 검증된 도메인과 반드시 연결돼야 되고 해당 도메인은 토큰으로 역연결될 수 있다. 그래서 pioneer들은 특정 사업체, 프로젝트, 서비스를 대표한다고 주장하는 토큰 발행자가 실제로 도메인 소유자와 연관되어 있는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다. 투명하다라는 거죠. 투명하지 않다. 물론 이것이 모든 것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현명한 평가를 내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토큰의 신뢰성이나 안전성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왜 그러냐면 토, 주식도 휴지 조각되는 주식이 있는 것처럼 코인도 휴지, 휴지 조각되는 코인이 있단 말이죠.
그 쌍으로 되는 거죠. 신뢰성과 안전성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신뢰할지는 우리들 하는 거지만 어찌됐건 플랫폼은 그런 허위 진술이나 사기적 주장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사실은 그게 가령 뭐 한국에 뭐 홍길동 코인을 만들어 갖고 홍길동 코인하고 파이코인하고 덱스 거래소에서 케이와이씨를 통과된 사람이 한다. 이게 이게 그거잖아요. 저 나중에 일반적으로는 야, 내가 줬잖아. 내가 너한테 홍길동 거래소 만 개 주고 파이코인 열 개 받았잖아. 근데 어쩌라고. 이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얼마? 아휴, 제가 아는 사람 오천만 원, 오천만 원 그거 당했다든가, 보이스피싱? 그냥, 아, 이억 오천만 원 당했다든가, 오천만 원 당했다든가. 별 말 같지도 않은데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 파이에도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까지 책임지는 건 아니다. 무엇을 신뢰할지는 당, 우리가 책임져야 되지만, 그렇지만 만약에 그놈이 진짜 사기다. 그렇지만 그 사람 도메인이 딱 있으면 그 사람하고 범인이 확실하잖아요. 근데 아까 제, 제 일 등 거래소 같으면 어떻게 되죠? 모르는 거죠. 이거고, 두 번째가 이게 이제 파이의 혁명, 유동성 기반 토큰 순위, 시가총액으로 토큰의 순위를 매기는 거를 우리는 바꾸려고 한다. 생태계 환경에서 유용한 지표이자 순위 체계는 바로 유동성에 따라다. 지금 시장은 공급량 및 가격 전략을, 전략을 통한 조작에 취약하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토큰 공, 공급량의 구십 퍼센트를 갖고 하는데 일 퍼센트만 풀, 풀고 난 다음에 일 퍼센트가 유동성이 적으니까 그거 갖고 시가총액 몇 개, 시가총액 몇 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시장에 불려 있는 것 같고 사용되는 것 같고 시가총액이 마켓캡이 나와야지, 전부 조작으로 너무나 많이 했다. 우리 시가총액 몇이다, 시가총액 몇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유동성 기반 토큰이라는 말하고 도메인 검증이 이게 파이덱스 거래소의 혁명이에요. 이거를 이 친구가 얘기한 거예요. 내면을 보면. 오케이, thank you. 정말 완벽하게 멋져. 지금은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지만 지켜보고 있는 저 층이 있을 겁니다. 화이팅!